홍열 선수에게 파리도 어떻게 보면 라스트 댄스의 무대가 될까요?
맞습니다. 파리 올림픽의 라스트 댄스라고 사실 생각하고 있습니다.
Three, two, one.
하면서 길어가지고 보통 세 번 우승한 게 하면서 계속 남아서 어, 그게 너무 힘들어서.
그러면 이제 올림픽 메달만 딱 있으면 완성이네요, 올림픽.
아, 네. 이제 이제 금메달 하나만 있으면 아, 이게 아시아 선수권 때 동메달이거든요. 이, 여기가 여기랑 아시아 게임이랑 같은 장소였는데 그래서 동, 은 했으니까 이제
파리 추억이 또 있으신 거네요.
네. 안녕하세요. 저 브레이킹 국가대표 김홍열이라고 하고요.
세계적으로 홍텐 하면 브레이킹계에서 모르는 사람은 없다.
그렇죠. 브레이킹 쪽을 추면서 제 이름을 모르는 사람은 없게 만들려고 노력했거든요. 없을 겁니다.
어. <laughs>
파리 올림픽의 라스트 댄스라고 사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진짜 드라마틱하게 제가 진짜 마지막 무대라고 생각한 곳에서 금메달을 따면 얼마나 그런 드라마가 없겠, 어디 있겠어요. 진짜 좋겠는데 그게 아니더라도 그냥 인생이 그런 거니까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 있으니까 그냥 받아들일 각오가 된 것 같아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왔고 뭐 여기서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어쨌든 이 나이에 도전을 했다는 것 자체로도 뭐 제 스스로도 어, 그, 그거로도 괜찮은 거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히려 그런 면으로는 이제 부담감을 덜고 더 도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올림픽 가게 돼서 거기에 최연장자로 출전하고 만약 올림픽을 가게 되면 거기서 한 번만 더 욕심내서 그 포디움에 올라가서 제발 태극기를 올렸으면 좋겠습니다.